말씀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핵심은 우리에게 율법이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율법의 기능과 역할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실 예수님께 나아가도록 하는 것, 이것이 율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만 좀 더 깊이 있게 나누고 싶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율법인데 이 율법에 이 죄라고 하는 놈, 사탄이었죠. 사탄이 기회를 타가지고 오늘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11절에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오히려 사탄은 기회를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질문한 내용입니다만 다시 한번 질문을 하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에게 혹여 마귀에게 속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드리면 모든 성도들은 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예, 그렇게들 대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러면 마귀에게 속은 내용이 뭐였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당황하는 거지요. 하도 많아가지고 뭐라고 대답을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것인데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정말로 내가 마귀에게 속은 것이 무엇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정확하지 않으면요, 다음번에 또 속아 넘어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나 여러분들의 세계 속에는 두 영이 존재를 하는 겁니다. 사탄의 영하고 성령의 영. 사실 우리가 이 두 진영밖에 없어요. <coughs> 우리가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실 때에 영분별의 은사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이 영분별의 은사라고 하는 말은 자꾸 다른 이들을 향해서 저들이 마귀의 영에 사로잡힌 자냐 아니면 하나님의 영, 성령에 사로잡힌 자냐, 이것을 분별하는 것을 어떤 영분별의 은사 능력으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아니요. 영분별의 은사의 적용은 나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말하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 지금 현재 내가 하고 있는 나라고 하는 존재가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행하고 있는 것인지 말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성령에 의해서 쓰임받고 있는지를 분별해내는 것. 그래서 나로 하여금 마귀가 지금 나를 이용하고 있는 것 같으면 과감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어야 하고, 성령님께서 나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영분별이 되어지면 오히려 희생하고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영분별의 은사라고 하는 것. 그런데 성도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우리 이거 관심 없이 살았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내 삶의 자리를 일궈가는데 내 삶의 자리 속에 나가 사탄에 의해서 내가 지금 쓰임받고 있는지 아니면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얼마나 분별하시면서 나의 자리를 믿음의 자리로 만들어가는 일에 관심을 가지시냐는 거예요. 말 한마디 하는 것, 행동 하나 하는 것, 내 속에 보이지 않지만 내 마음속에 씀씀이 하나까지도 예수의 사람들은 오늘 말씀 잘 들으세요. 영분별 하셔야 합니다. 내가 지금 사탄에게 사로잡혀 있어서 오히려 율법의 기회를 나를 속여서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는 깨달아서 우리가 이제 성령에 붙잡힌 바 된 삶, 성령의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삶을 살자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초점인데 11절 말씀을 가보면 죄가 기회를 타서, 한마디로 사탄이 기회를 타서 이렇게 말해요. 제가 그래서 이 사탄을 좀 오늘 말씀이 간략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성도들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적으로 좀 명확하게 좀 알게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말씀을 보면요, 마귀는 뭔가 잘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명수라고 그러잖아요. 기회를 잘 노리고 잘 타는 명수가 이 마귀 사탄입니다. 제가 기회를 타서 이렇게 표현을 썼는데요. 이 내용의 비유는 이런 겁니다. 성경에 이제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만, 한마디로 사나운 짐승이, 표범이나 사자와 같은 짐승이 먹잇감을 노릴 때 보면 아주 그냥 조용하게 몰래 숨어가지고 기회를 타잖아요. 이것들이 이제 걸려들 기회만, 먹이를 움켜쥘 기회만 노려보고 있는 거죠. 이런 것을 지금 연상하시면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 한마디로 마귀는 언제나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 지금 전쟁 중에 있는 거잖아요. 전쟁 중에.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들은 말인데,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을 수 있어도, 우리가 이제 이 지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지키는 것을 말하는데, 적이 들어오는 것을 지키지 못하고 나태하고, 그래서 적이 들어오는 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는 지휘관은, 보초병은 용서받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우리가 영적인 전쟁 속에서 마귀는 항상 호시탐탐한 기회만 노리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있느냐, 그런 말. 다시요, 이제는 깨달아 아셔야 됩니다. 언제나 마귀는 우리를 움키기 위해서 기회만 노리고 있는데, 이것도 그냥 어설픈 존재가 아니고요, 명수다. 하여튼 최고다. 기회를 노렸다가 움켜채가는 데 있어서는 이 마귀가 최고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확인을 해볼까요? 여기에 걸려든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 아담 하와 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그래도 믿음의 조상 이렇게 말할 정도면 아브라함 어떻습니까? 대단하신 분이잖아요. 아브라함도 이 기회에 낚아챈 적이 있었고요. 또 성경에 그래도 대표성을 가지는 인물 그러면 다윗 아닙니까? 이 다윗과 같은 사람도 넘어졌어요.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오히려 잠들어 있고 나태하고 경각심을 갖지 못해요. 뿐만 아니라 오늘 11절 말씀에 나를 속이고 라고 하는 말씀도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탄은 거짓말쟁이고 속이는데도 명수라는 거예요. 성경의 상으로 보면 최초로 거짓말하는 게 등장을 하는데 이게 마귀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선언하셨죠? 정령, 예, 요즘 성경은 반드시 죽으리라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데 그러면 사탄이 안 죽는다고 말하면 누가 거짓말한 것이 되어야 되죠? 사탄이잖아요. 사탄이 거짓말했어요. 그리고서 감히 너희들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했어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과 같이 되는 존재가 있겠어요? 그런데 사탄은 거짓말로 속였어요. 사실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성경을 좀 확인해 보면 사탄의 간계에 쓰러지고 넘어진 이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런 기도를 드리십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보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이 우리가 깨달아 알지 못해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 가지고 깨달아 알지 못해서 저지르는 죄악들, 허물들, 잘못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사실 오늘 로마서를 기록하시는 분은 바울 사도지요. 사탄의 속은 걸로 말하면 바울 사도 같은 이가 없어요. 제가 좀 몇 가지로 점검을 해드리면 이런 거예요. 디도서 3장 3절에 바울 사도의 자신의 간증 내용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이렇게 말해요. 다시요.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 순종하지 아니한 자, 그리고 하는 말이 속은 자라고 말해요. 바울이 어떤 모양으로 그러면 속았는가? 성경을 좀 찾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빌립보서 3장 6절 말씀에 보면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이 율법 앞에서는 흠이 없을 정도로 의로운 자다 그래. 이게 속은 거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허물없고 죄인 아닌 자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바울 사도는 되지도 못한 것이 된 줄로 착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 너는 흠이 없는 자다. 그러니 안심해도 좋다. 이렇게 속은 거예요. 9절 말씀에 가보면 내가 살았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는 살았고 구원받은 줄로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을 죽이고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 오히려 자기 자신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인 양 착각하고 속고 있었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6절 말씀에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철저히 속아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것이, 핍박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열심을 내는 걸로 알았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속았는지 아시겠지요? 만약에 바울 사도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지 않았더라면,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없었더라면 그는 지옥 갔습니다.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마귀에게 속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사실은 이 속은 경험에 대한 뼈저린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면서 사탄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절대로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이 사탄에 대해서 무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탄이란 존재가 얼마나 강력한 존재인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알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시는데 얼마나 여러 번 강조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에 가보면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마귀에 대해서, 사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경계하라고 하는 것을 여러 곳에 말씀하고 있는데, 에베소서 6장 11절에 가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렇게 말해요. 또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에서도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오늘 우리가 혹여 분을 품는 것으로 인해서 무엇에게 기회를 준다고요? 마귀에게 기회를 주는 결과가 오니 혹여 너희들이 분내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루를 넘기지 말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저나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아, 맞아요. 분을 낼 만한 일들이 있지 왜 없어요? 우리가 사람인데 서로 다른 존재들이 만났는데 가정 속에서도 직장 속에서도 이웃 속에서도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우리 분을 낼 일들이 분명 있는 건 맞아요. 그러나 경각심을 잃지 말 것은 호시탐탐 기회만 노리고 있는 사탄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탄의 간계를 깨닫지 못하고 망각해서 오히려 우리끼리 자중지간을 일으키고 우리끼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쪼개고 커다란 상처를 남기게 하는 경우가 우리 이 시대에도 얼마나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지 몰라요. 고린도후서 2장 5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분을 내어도 교회 안에도 얼마든지 우리가 허물이 있을 수 있고 연약함의 일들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도 사실 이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요. 우리 교회에도 헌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또 죄를 지은 자들, 교회 앞에서 합당하지 않은 자들에 대한 체벌이라는 말을 쓰는데 체벌을 해야 되는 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교회는 은혜로 사랑으로 품습니다만 감당하지 못할 죄가 있으면 체벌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이 체벌을 당한 자들을 어떻게 처리해라, 어떻게 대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2장에 이제 쭉 기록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이미 교회로부터 성도들로부터 소외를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미 체벌을 당한 자들에 대해서 이런 쪽으로 권면을 합니다. 그만 족하니 이제 저를 용서해주고 위로해 주어라.
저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나타내 주어라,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후서 2장 11절에 바로 이어서 말을 합니다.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그러면서 틀림없이 사탄이 이것을 이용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 큰 상처를 남길 것이기 때문에 오늘 오히려 그런 자들을 위로하고 그런 자들을 사랑하고 절대로 사탄의 간계에 이간에 붙여져서 그 생명을 영영 교회를 떠나게 만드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끝으로 고린도후서 11장의 내용을 가지고 제가 좀 더 확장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고린도후서 11장에 가보면 2절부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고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라. 그러면서 이제 성도들을 이제 신부로, 정결한 신부로 예수 그리스도께 중매하기 위해서 이런 권면의 내용을 쓰고 있다, 가르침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비록 성도가 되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지만 뱀이라고 하는 존재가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4절로 가보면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그러면서 애타는 마음을 갖습니다. 잘 용납하는구나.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잘도 속아 넘어가는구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표현을 조금 우리끼리 나누기 위해서 예를 이렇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부모가 되고 나이를 먹고 나니까요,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것, 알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 보여지고 알아지더라고요. 어른들이요, 철없는 이 남녀가 서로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잖아요. 그러면 표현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가 꼈다고 그래요? 뭐가 꼈다는 거예요? 콩깍지가 껴가지고 하여튼 허물도 좋게 보인다는 거예요. 허물도. 안 좋은 것도 좋게 보인다는 거예요. 오죽하면 여러분 짜장면 집에 가보면 입에 이 짜장면 이거를 안 묻히고 먹을 자신 있는 분 있으세요 혹시? 네? 짜장면 먹다 보면 여기도 묻고 저기도 묻고 흘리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것도 이뻐 보인다는 거예요. 아니 평상시에도 그게 이뻐 보입니까? 안 이뻐 보이잖아요.
한마디로 속는 겁니다. 속는 거. 사실 콩깍지가 껴가지고 제대로 알지 못한데, 저도 이제 나이가 들고 보이다 보니까 아이고 저놈은 우리 아들 짝이 아닌데 내 아들이 눈이 멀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우리 교회 청년들을 보면 아이고 얘야 저거 네 신랑감 아닌데 네가 눈에 콩깍지를 껴가지고 신랑감으로 보이는가 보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하지 아니한 것 혹은 받지 아니한 것, 그것을 복음이라고 눈에 콩깍지가 껴가지고 속아서 잘도 용납하고 있구나, 이렇게 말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심한 표현을 씁니다. 20절 말씀에 가보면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 말을 잘 들어보세요. 사탄이 이렇게 우리를 속아 넘어가서 간계로 꼬여 넘으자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종을 삼는다, 잡아먹는다, 빼앗는다, 뺨으로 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도 용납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단적으로 우리도 이제 이단들이 주위에 있으니까 보세요. 그 이단들의 미혹되는 것들 보세요. 그 신천지에 넘어간 사람들, 그 부모들이 얼마나 애가 같으면 와가지고 자녀 좀 내달라고, 내 아들 좀 돌려달라고, 가정이 파탄났다고 그렇게 외쳐대는데도요, 그들 보세요. 꼼짝도 안 해요. 내가 좋아하는데 왜 부모님이 와서 간섭하냐고 오히려 부모님은 대들어요. 그들의 영혼을 빼앗았는데, 그들을 노예 삼고 있는데, 그들의 가정을 파탄내고 있는데, 그 인생의 내일의 삶을 무너뜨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도 용납하고 있다. 마귀 사탄의 간계에 그렇게 잘도 넘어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간 붙이려고 하는 사탄의 궤계가 무엇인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사탄의 이 간계를 잘도 용납하고 잘도 속아 넘어가는 그런 존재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사분오열시키고 형제간의 분쟁을, 바울을 배척하고 심지어 불신 세계도 없는 여러 가지 추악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범죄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납니다.
교만하고 신령한 척하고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서, 여러분, 바울 사도의 권면은 너희들이 어느 정도로 무너졌느냐, 더 이상 속을래야 속을 것이 없을 정도로 무너진 존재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들으셔야 합니다. 이 소리는요, 예수를 알지 못하는 마귀 사탄에 속해 있는 영에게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우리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런 악순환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요즘 우리 교회 속에서도 여전히 사탄의 이 간계에 미혹되어져 가지고 깨달아 알지 못해서 넘어지고 빼앗기고 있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뿐만 아니라 사탄은 가장의 명수다라고 말씀도 해요. 고린도후서 11장 4절에 보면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이렇게까지 됐는데도 바울 사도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럽니다. 사탄이 어떻게 자기를 가장했다는 거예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가지고 속아 넘어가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계하시기를 마태복음 7장 15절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렇게 경계를 하셨어요. 거짓 선지자는 자신이 글쎄요 거짓 선지자인지 알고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철저히 속아 넘어가고 마귀에게 이 포장되어져 있는 가장한 마귀가 마치 천사인 양 예수님인 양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엄히 경고하십니다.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 마귀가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는 짓거리가 뭐냐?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다. 사탄은 그렇습니다. 앞에서부터 전해온 말씀을 정리하면 기회를 엿보는 자입니다. 달콤한 말인 것 같지만 속이는 자입니다. 가장의 명수이기도 합니다. 결국 미혹해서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 자가 바로 마귀 사탄인 거예요. 그러기에 사도행전 20장 28절 29절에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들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그러면서 경계하시면서 부모된 우리들, 교회의 지도자된 우리들에게 경각심을 가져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서 이런 당부를 하고 싶어요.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저나 여러분들이 영적인 경계를 할 때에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하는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 무기를 성경은 은사라고도 표현합니다. 영분별의 은사, 영분별의 무기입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을 한번 이 영분별의 은사를 통해서 잘 점검해 보십시다. 우리 교회를 영분별의 은사를 통해서 한번 잘 점검해 보십시다. 나 자신은 과연 성령 하나님의 사로잡힌 자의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마귀에게 쓰임받는 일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속아서 제대로 깨달아 알지를 못해 마귀 사탄이 이간질시키는 것을 깨달아 알지 못해 교회를 분열시키는 자로, 성도들을 죽음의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자로 쓰임받고 있지는 않은 건지, 우리 하나님의 교회, 우리 군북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 진리를 따라서 잘 있는지, 성도들이 성령 하나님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고 있는 교회인지를 잘 분별하셔서 마귀에게 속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성령의 능력으로 물리치는 건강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